안녕하세요. 차쌤입니다. 오늘은 예비 중학생 등 청소년들이 필수로 읽어야 하는 한국 단편집을 소개하려 하는데요. 초등학교 때는 국어가 만만한 과목이지만 중학교에 가면 국어가 아이들의 발목을 잡는 과목이 되지요. 아무리 애를 써도 성적 올리기 쉽지 않은 과목입니다. 읽을 책도 많고 시간도 없지만 성적을 올리기 위해 오늘 소개하는 한국 단편집은 필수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책은 출판사 휴머니스트에서 출간하고 전국 국어교사 모임에서 엮은 물음표로 찾아가는 한국 단편소설 시리즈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 권까지 출간한 시리즈인데요. 이 시리즈는 중고등학교 국어교과서와 문학교과서에 실린 단편소설 가운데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읽힌 작품들을 선정해서 학생들에게 직접 읽히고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아 선생님들이 자료를 찾아서 그 질문의 답들을 모아 한 권씩 출간한 책입니다. 선생님들이 아이들 질문의 답을 모아 엮어서 아이들 눈높이에 쓰여진 책이라 이해하기가 쉽고 글자도 큰 편이라 부담 없이 짧은 시간에 읽을 수 있습니다. 이십 권 중 선택해서 읽어보시면 그 작품에 대해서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책은 이천십구 년 출판사 서연바람에서 출간한 한국 대표 단편선입니다. 총 여섯 권으로 이루어진 시리즈는 해설과 함께 읽는 책으로 청소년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책인데요. 보통 한국 단편은 성인을 대상으로 하고 시대 배경이 오래전이라 어렵게 느껴지거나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이 책은 이야기마다 작가 소개와 작품 해설이 있는데요. 특이하게 그 시대 배경 설명을 아이와 선생님의 대화체로 설명해 놓아서 작품의 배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 어려운 옛날 어휘도 잘 설명해 놓았죠. 여섯 권으로 이루어진 책을 순서대로 읽어보시면 한국 단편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습니다. 여섯 권까지 완독 꼭 해보세요. 세 번째 책은 문예춘추사에서 출간한 중학생이 되기 전에 미리 읽는 한국 단편소설 십구입니다. 이 책은 앞에 소개해드린 책에 비해 글씨가 작은 편이지만 예비 중학생이 읽을 만한 열아홉 편의 단편을 네 가지 주제로 구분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주제는 사랑, 성장, 역사, 삶 등입니다. 작품마다 간단하게 작품 설명을 해놓았는데요. 이야기 줄거리와 내용 파악, 핵심 정리 등 간단하지만 핵심만 뽑아 정리해 놓았습니다.
또 책을 읽고 생각해 볼 만한 것도 제시해 놓아서 책을 읽고 글쓰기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비 중학생 수준에 맞추어 열아홉 작품을 선정해서 예비 중등이라면 큰 어려움 없이 도전해 볼 만한 책입니다. 네 번째 책은 출판사 리베르에서 출간한 중고생이 꼭 읽어야 할 한국 단편소설 사십입니다. 이 책은 사십 편의 한국 단편을 실어 놓았는데요. 아이들을 위해 단편집을 하나 마련하신다면 권하고 싶습니다. 책의 단편 중에는 출판사 블로그에서 줄거리와 해설을 담은 엠피쓰리 파일이 있는 작품도 있어서 다운받을 수 있으니 활용해 볼 수도 있는 책입니다. 단점이라면 글자가 작은 것인데요. 하지만 앞의 책들과 달리 시대별 작품들의 특징을 소개하고 시대별 작품의 주요 내용을 소개한 면이 있어서 읽을 단편을 고를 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간단한 작품 정리는 기본입니다. 사십 편의 실속 있는 한국 단편집 읽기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비 중등부터 필수로 읽어야 하는 한국 단편집을 소개하였습니다. 재미나 반전이 없어도 너무 도움되는 책들이니까 몸에 좋은 약이다 생각하고 어떤 시리즈라도 자신에게 맞는 책으로 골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